안녕하세요, 답지입니다. 아유, 어제 집이 아니어서 방장이 좀 늦게 왔어. 음, 저거 뭐야, 배팅도 하고 토방 가가지고, 음, 하고 오느, 오느냐고 좀 늦, 늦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뭐, 음, 담배다 물고 해. 방장이 담배를 한 대를 물어야지 이거, 어? 잘 들어, 잘 들어오더라고. 음? 자, 보자. 어제, 응? 오늘 일 경기 <clears throat> 일 조합, 응? 클불 나가리, 샌디 언더 나가리. 야, 난, 나, 나는 솔직히 어제 샌디 언더가 제일 좋아 보였거든. 음, 근데 뭐 완전 구했대. 어? <laughs> 실책 나오고 그냥, 어? 하여튼 뭐 둘, 이건 둘 다 클불은 완전 개, 개판이었고, 어, 둘 다 나가리. 매치승 이건 잘 들어왔는데 컵, 아, 나는 컵스가 풀을 해줄 줄 알았어. 우리가 풀에를 간다 했잖아. 어, 컵스 풀을. 그래서 연장을 갔단 말이야, 컵스가. 근데 십 회 때 이제 점수를 못 냈어. 그러면 일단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는 컵스 풀이, 풀이기 때문에 걔네, 걔네들은 이제 밀워키는 일 점만 놔도 된다고. 근데 씨발 런을 치면 어떡하냐고, 거기서. 에? 런을 치면 어떡해, 런을. 아, 좀 아쉽다. 음, 이 컵스 경기 좀 아쉽다. 음, 그래서, 아, 연장, 연장까지 가서 컵스 풀이 부러졌다. 그것도, 어? 뭐야, 밀워키 홈인데, 음, 참 좀 아쉽다. 그래서 이 조합도 나가리가 됐다. 음, 대신에, 뭐, 야구라는 종목이, 음, 원래 이렇게, 뭐, 뭐 계속 맞출 수 없는 종목이야. 뭐, 물론 축구도 마찬가지고. 근데 야구가 더 어렵긴 하지. 이 변수가 많으니까. 아, 그래서 여튼, 여튼, 어, 음, 이게 뭐, 삼 연 연장을 먹다가 한 번씩 부러지는 것도 괜찮지. 아주, 음, 좋은 페이스다. 대신에 이제, 오늘 이제 일야 국야 먹어야지. 어, 안 그래? 어. 자, 오늘 일야 국야 답지. 어, 자, 그리고, 그리고 그 광고 한번 할게요. 예? 저기, 답지에게 기부하는 방법. 음, 제가 아프리카 검색에 두산 찐팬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제, 그, 그 뭐야, 두산 찐팬, 찐팬 이제 그, 응? 나온다고. 전 두산 찐팬 업로드 영상이 이제 나온다고. 음, 거기에 이제 우리 형님들이 이제, 어, 뭐, 저를 고마, 고맙게 생각하시고, 막, 음, 애쓴다, 어, 애써라, 어, 이렇게 뭐, 어, 그런, 어? 애써라, 어? 그리고 항상 답지가, 어? 뭐, 조, 좋은 픽만 가지고 오니까 그래도 당첨 확률이 높잖아. 그러니까 형님들이 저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하시면, 음, 이렇게, 어? 후원을 한 번씩 해, 후원, 후원 좀 해 주시고 하시면은 정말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시겠죠? 예, 그리고 그 후원이 좀 많이 들어오면 저도 이제 기분, 기분도 좋아질 거고, 그리고 이제 더 이제 더 분석을 열심히 하겠지. 그리고 이제 고배당도 뭐 이렇게, 음, 고배당은 자주 가면 안 좋거든. 딱 타이밍을 봐서 가야 돼. 그래서 웬만해서 내가 고배당은, 어, 좋은 걸로만 가지고 와서 저번처럼 삼십팔 점 구 배당 저번처럼 좋은 것만 가지고 와서 형님들한테 드리겠다. 음, 여튼, 음, 후원해 주실 분은 아프리카 티비의 두산 찐팬에 검색을 하셔가지고, 어, 브이오디 거기에 이제 별풍선을 쏘시면 돼요. 예? 예. 자, 가봅시다. 예? 어. 오늘 이제 저기 뭐야, 어? 내가 좀 일야를 고민을 많이 했어. 음, 요미, 지금 요미하고 야쿠하고, 음? 일단은, 일단은 요미하고 야쿠, 어, 아이고, 요미하고 야쿠, 어, 이거, 음. 아, 나는 요미풀이 좀 좋아 보이거든? 요미풀? 어, 요미풀로 가자. 어. 요미풀을 찍은 상태고, 그리고 이제 내가 롯데하고 니혼햄, 그리고 오릭스하고 세이부, 어, 이게, 봐봐. 롯데하고 니혼햄은 모토하고 폰스야. 음, 근데 폰스도 언제든지 털리, 털릴 수 있는 투수고, 모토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오버가, 조, 오버가 좋아 보이거든, 승패보다. 그리고 오릭스 세이브도 마찬가지야. 어? 오릭스 세이브 지금 오릭스도 빠따가 형편없지. 세이브도 분명히 말했지만 불패는 좋지만은, 어? 빠따는 아니다. 어, 그래서 저번에 우리가 언더를 잘 뽑아 먹었지. 그래서 이번에도 지금 오릭스 세이브, 세이브도 언더가 좋아, 좋아 보이거든, 승패보다는. 음. 그래서 이 두 개를 대고 오버를 갈까 언더를 갈까 고민을 많이 했어. 그래서 내가 고민 끝에, 어, 고민 끝에 롯데, 어, 니혼햄, 니혼햄 이거 오버 가자. 어, 오버 가자. 자, 일 화는 여기까지. 어. 자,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두산 경기는 패스할 거야. 음. 오늘 이영하가 원래 이제 저 키움전에 좀 잘 던, 잘 던지긴 했는데, 그 키움이 지금, 지금 팔 연승인가 그러잖아. 너무, 음, 그래서 일단 두산 경기는 패스하고, 그리고 이거 기아, 어, 케이티. 자, 보자. 이거 지금 케이티가 지금 연패 중이잖아. 오늘 우리 현종이 나온다고. 음. 그리고 방장이 제일 싫어하는 용병 투수 대파가 나온단 말이야. 음, 이거 기아승 가자. 어, 마이 말고 기아승 가자. 음. 나는 방장은 K 아니 데, 데스파이네 데스파이네를 정말 싫어한다. 음, 정말 싫어해. 음. 그리고 왠지 뭐 왠지 현종이가, 그리고 오늘 기아 홈이야. 기아 홈이고, 그리고 현종이가 아마 연패를 끊어줄 것 같아. 어, 괜찮아 보여. 그리고 삼성, 엘지, 음, 이거 뭐, 어? 백조랑, 어? 켈리인데, 이거 솔직히 갈까 말까 생각을 많이 했거든. 왜? 왜? 이거는 누가 봐도 엘지, 엘지 승이야. 누가 봐도. 어느 누가 봐도 엘지 승이야. 어. 근데 야구라는 종목이 이게 불펜에서 무너질 수 있는 경우도 있고 변수가 많단 말이야. 음, 그래서 아, 이거를 일단은 못 먹어도 가자. 그래도 이거는 뻔히 보이는, 뻔히 보이는 경기는 내가 웬만해서는 잘 안 가거든. 어, 이렇게 삼성, 엘지 오늘 선발 백쇼, 엘지 그 뭐야 켈리, 이 뻔히 보이는 경기잖아. 그 타선도 마찬가지고 지금 삼성 타선 지금 어 개판이잖아. 어, 그래서 이거를 엘지 승을 갈지 엘지 승을 갈지 마인 승을 갈지 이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일단은 엘지 승, 승만 가자, 승만. 어, 엘지 승만. 엘지 승만 가고, 그리고 한 팔, 한 폴 더, 더 가기 때문에 이제 엘지 승만 가는 거야. 어, 그 다음 롯데. 이거, 이거, 이거 왠지 난타전 날 것 같아. 어, 오버 가자. 이렇게. 음, 이렇게 가자고. 어. 오늘 솔직히 기아승이 제일 좋아 보여. 기아승이. 음. 그리고 엘지, 엘지 왠지, 그러니까 이런 뻔한 경기들은 대부분 보면 막 마인이 좀 나올 때, 물론 마, 나올 때도 있어, 편하게. 근데 안 나올 때도 있거든. 어, 안 나올 때도 있어. 그래서 일단 안전하게 그냥 오늘은 이제 국야를 세 폴로 가니까 안전하게 가자고, 안전하게. 왜? 우리는, 우리는 먹는 게 목적, 목적이니까. 어, 그렇지? 그래서 일 조와 요미풀 플러스, 어, 요미풀 플러스, 그 다음, 저거, 지, 어, 지바롯데 오버, 그리고 이조와 기아승 플러스 엘지승 플러스 쓱 오버. 어, 이거 쓱, 어, 쓱이 또 이긴다는 보장이 없어요. 음, 롯데가 또 이긴다는 보장이 없어. 음, 오버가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답지가 이렇게 배팅을 했다. 음, 배팅을 했고, 어, 뭐야, <clears throat> 그, 구독과 좋아요, 음, 구독과 좋아요, 에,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퇴근, 퇴근길 안전귀가 하시고요. 음, 그리고 이따가 이제 저녁 식사하시면서, 음, 국야 보시면서, 음, 우리 같이 응원하자고. 음. 음. 그래, 먹어, 먹고 이제 또 내일 믈브 가야지. 그리고 오늘 믈브가 대체, 대체적으로 딱 보면은, 어, 좀, 뭐지? 뭐, 똥배도 좀 많이 부러지고, 뭐 토론토도 뭐 졌더만, 오쿨한테. 음, 마노아가, 마노아 선발이었는데, 물론, 어빈이가 좀 잘 던지긴 하지만은, 어, 근데 누가 봐도 그, 어, 토론토 승이 좀 괜-, 괜찮아 보였지. 근데 토론토 부러졌고, 뭐, 다저스는 뭐 구 회 때 좀 마엔이 좀 불안했는데, 어, 또 다행히 마엔까지는 해준 다저스고, 음, 여튼 뭐 대체적으로 좀 흐름이 안 좋았어. 어, 되게 좀 어려워, 어려웠어, 대체적, 대체적으로. 어, 그래서 일단은 뭐 부러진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음, 일단은 오늘 저거 뭐야, 어? 이거 일화랑 국야, 어, 먹고, 어, 내일 믈브 그 깔끔하게 내가 또 분석을 해가지고 답지를, 음? 답지를 이따가, 어, 믈브, 믈브, 답, 믈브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아홉 시 삼십 분 안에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예, 아시겠죠, 형님들? 그리고 이거 한번 읽어주, 아니, 이거 한번 읽어, 읽어주시고요. 어, 이거, 예. 감사합니다. 오늘 저거 뭐야, 일야 국야 먹자. 어, 먹자. 자, 그러면 다들 이따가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 삼십 분에 뵙겠습니다. 그럼 답지는 이만. 화이팅!